어떤 모바일 게임에도 발빠른 최적화, 빠른 업데이트, 앱플레이어 일 위 녹스 앱플레이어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팔월 사일 목요일 밸런스 패치가 사전 내용이 떴는데요. 어떤 영웅들이 이번에 많은 상향을 받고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예전에 그 설문조사 했었잖아요. 그 영웅들이 지금 계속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 또 불디카가 들어가 있습니다. 불디카랑 바캉스 유피네. 근데 불디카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패치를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해도 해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그 근본적인 문제가 요즘 불디카보다 기본 속도가 다들 영웅들이 너무 빠르다는 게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근데 그 근본적인 문제를 안 바꾸고 계속 지금 이렇게 상향을 하고 있어요. 밸패를 하고 있어요. 밸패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크게 의미가 없죠. 왜냐면 불디카 같은 경우에 선턴을 잡아야지만 쓸 수 있는 영웅이거든요. 무조건 선턴을 잡아야 돼요. 무조건 선턴을 잡아야지만 쓸 수 있는 영웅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또 쓰기 힘들어지죠. 아니면은 뭐 패시브에 뭐 행객 올라가가지고 뭐 중턴을 뺏어오거나 뭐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이건 이런 식으로 상향을 하더라도 앞으로 쓰기는 힘들어요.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밸런스 패치를 받는 영웅들이 불신자 리디카, 바캉스 유피네, 에르발렌, 시에나, 대족장 카와나, 리코리스, 전직 선봉대장, 그 다음에 율령, 아로엘까지. 아로엘은 이거 아마 아로엘 전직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로엘 전직을 위한 약간 지금 발돋움을 하고 있지 않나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알렌, 이제 영린, 알렌 시녹시 영린, 그리고 양날검, 디크레센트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보겠습니다. 일단 불신자 리디카 같은 경우에는 락스퍼를 피해량을 증가시켰네요. 피해량을 증가시키고, 자 봅시다. 원래 효과 강화 효과 한 개 해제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아군 대상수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를 시키죠. 자신을 제외한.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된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강화 효과를 한 개만 해제했는데 이제 치명타가 터지면은 강화 효과 한 개를 더 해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치명 세, 치명 세팅을 해야겠죠. 치명 세팅을 해서 속도를 올리고 효적을 올리고 그렇게 세팅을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원래 불신자 리디카는요, 원래 치명을 맞췄어요. 옛날부터. 그래서 불신자 리디카 쓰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속도 캐릭터 중에서도 유일하게 치명을 맞춰야지만 쓸 수 있는 영웅이었거든요. 왜냐면 이 삼스가 치명타가 발생했을 경우에 아군에게 이제 스킬 무효를 쉴드를 걸어주거든요.
치명타가 안 되면 안 되고, 이것 때문에라도 불신자 리디카는 항상 치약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불신자 리디카 처음 세팅하는데 거의, 그러니까 완벽하게 세팅하는데 일 년 정도 걸렸어요. 속도도 올려야 돼, 효적도 올려야 돼, 치명도 올려야 돼. 이 모든 걸 다 올리려고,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 세팅 맞추는 데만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 반년째는 그냥 적당적당하게 썼는데 그거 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이거 불신자 리리카는 이거 근본적인 문제 해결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상향되더라도 이건 못 씁니다. 일단 너무 느리고요. 얘는 선턴을 잡히면 할 게 없어요. 얘가 진짜 할 게 없어요. 이거는 조금 불신자 리리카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하지 않나. 왜냐면 불신자 리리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창기부터 정말 많이 썼던 영웅이라, 아, 요건 좀 아쉬운 밸패입니다. 요거는 불신자 리리카, 이거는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이 밸패는 그냥 보여주기식 밸패라고 보시는 게 마땅합니다. 뭐 갑자기 어, 불신자 리디카의 별자리를 변경합니다 해가지고 뭐 속도가 한 오 정도 더 올라갔다. 아, 그러면은 조금 쓸만해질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일단 세팅 난이도도 너무 높아요. 아, 이거 도대체 누구 보고 쓰라는 거야. 차라리 불신자 리디카로 선턴 잡을 정도의 속도면은 다른 애를 주는 게 좋죠. 지배자 릴리아스나 아니면은 페이라라든지. 아, 더 좋은 게 훨씬 많잖아. 안 주지 얘한테 그 속템. 그거 줄 바에 걔네들 주면 삼백 그냥 넘기는데, 삼백 넘는 속도템을 불신자 리디카한테 주면 이백구십밖에 안 나와요. 그럼 선턴 뺏기는 거고. 예, 얘는 진짜 의미 없습니다. 요거는 진짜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의미 없어요. 진짜 날로 먹는다. 진짜 야, 보여주기식 밸패예요. 진짜 너무 좀 심하네요, 저거는. 그 다음에 바캉스 유피네. 바캉스 유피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피해량 증가를 줬어요. 좀 약하긴 했죠. 피해량 증가를 줬고, 회피 확률이 올라갔습니다. 회피 확률이. 요러면은 자 보자. 아, 기본 회피를 좀 올려줬네. 기본 회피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똑같은데 기본 회피를 올려줘서 최대 생명력이 아니더라도 그 이제 전투를 진행함에 있어서 유지력, 변수 그런 걸 위해서 기본 회피력을 올린 거예요. 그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유피네 스페셜. 원래 자신에게 공증대를 발생시켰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공증대를 쪼개버린 거예요. 공증대를, 공증대를 이제 그냥 전체 공버프로 쪼개버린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건 좀 애매하긴 하다. 왜냐면 바피네를 그 화상 바피네로 쓰시는 분들한테 타격이 커요, 이거는. 그러니까 바피네를 아군 케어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득이 되는데, 내가 바피네를 진짜 그 화상 바피네를 쓰시던 분들한테는 타격이 크죠. 왜냐면 공대로 화상 터트려서 쓰시는 분들 있었거든요. 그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공격력 극대화시켜가지고. 그런 분들한테는 좀 타격이 있는데, 전체적인 아군 케어로 봤을 때는 좋은 현상입니다. 왜냐면 강불이 걸려있는 상태에, 강불이 걸려있으면은 공버프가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강불 해제하면서 공버프까지 같이 줘버리니까 요거는 이제 아군 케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화상 바피네 쓰시던 분들한테는 너프가 맞고요. 그러니까 화상 바피네를 쓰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화상 확률 올려준 것도 아니고 피해량 증가만 준 거 보면은. 그리고 바피네 공대의 유무는 그 화상이에요, 화상. 얘가 그 공격력 대를 받아서 딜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요것도 약간 핀트, 핀트가 좀 빗나가긴 했어요, 벨페가. 차라리 피해량을 줄 게 아니라 화상 확률을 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근데 일단은 아군 전체 케어 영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이제 세팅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상 바피는 포기하고 차라리 그냥 이제 아군을 케어하는 목적으로 쓰시는 거로 그렇게 변경되었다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도 써져 있죠. 앞으로 바캉스 유피는 아군 전개에 도움을 주고 이어지는 전투에서 활약을 할 수 있을 거로 기대됩니다. 그러니까 활약 이제 이어지는 전투에서 활약이라는 거는 이거 기존의 피를 올려줘서 그런 거예요. 십오 퍼센트. 네, 절대저항 확률 똑같죠. 이거 화상 바피네 좀 아쉽네. 그 다음에 에르발렌. 에르발렌은 지금 말이 많아요. 일단 일 승은 동일한데 소울법만 바뀌었고요. 그 다음 증오의 검이 원래는 이제 일 턴간 면역을 발생시키고 자신 최대 생명보다 높은, 높을수록 행동 게이지가 증가하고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한다고 하는데, 자신에게 공격력 증가를 주고요. 그러니까 피해량 감소를 시킨 대신에 공증을 준 거예요.
근데 에르발렌 피브이피 쓰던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에, 에픽세븐 측에서도 얘는 어, <laughs> 피브이피가 아니다 하면서 이제 피브이로 그냥 아예 전환시킨 것 같아요. 자, 여기 써져 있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신의 턴에 이 두, 이 턴간 공증을 발생을 시키고, 근데 이게 웃긴 게 공격을 하고 해요. 무슨 소리냐면 공격을 하기 전에 공증을 발생시킨 게 아니라 공격을 하고 공증이 발생됩니다. 이거 차이는 심해요. 그러니까 도찐 개찐이에요. 피해량 감소를 주고 피해량을 감소를 시키고 공, 공증을 준 거예요. 공증을. 약간 줬다 뺏었는데 조금 더 준 게 큰가? 아, 모르겠네. <laughs> 얼마 정도 상승폭인지는 알아야 돼요. 써봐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 공증을 줬고요. 그 다음 대상이 엘리트 보스라면 자신에게 추가 턴이 발생한대요. 추가 턴이. 그러니까 추가 턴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칼질을 하지 않았나, 피해량을. 그러니까 추가 턴이 있기 때문에 쿨타임은 삼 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왕위 계승. 원래 왕위 계승 반격이 있었잖아요. 반격을 없애버렸어요. 반격을 없애버렸어요. 근데 요, 아, 이거 피해량 감소, 이거 공버프 때문에 피해량 감소 때렸네. 맞네. 조절을 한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 에르발렌은 피브이이 전용 영웅으로 바뀐 겁니다. 근데 에르발렌을 이제 기존에 쓰시던 분들은 아마 원정대에서 쓰지 않았을까요? 예, 원정대에서 썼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제 아마 그 데이터 통계가 나왔나봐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데이터 통계가 나온 것 같아요. 데이터 통계가 나온 거 보니까 피브이피에서 에르발렌을 전혀 안 쓰니까 아예 그냥 얘를 피브이로 넘기자. 약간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피브이피 에르발렌 준비하시던 분들한테는 이제 청천벽력 병력 같은 소리죠. 무슨 일이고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겁니다. 대신에 기존의 피브이 콘텐츠에서 그대로 쓰시던 분들한테는 어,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피브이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잘하면은 원펀도 나오겠네. 예, 잘하면 이거 원펀도 나오겠네. 밴시 같은 데서. 근데 이거 리콜 해줘야 돼요. 근데 이건 리콜 해줘야 돼요.
왜냐면 피브이, 피브이피 때문에 키우신 분들은 이거 리콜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전체 리콜 하는 게 맞아요, 이거는. 왜냐면 내가 피브이피 때문에 피브이피 에르발렌 쓰려고 키웠다가 줌, 존버했는데 이걸 갑자기 피브이로 바꿔버리네? 아예 컨셉이 바뀐 거잖아요. 완전 이거는 컨셉이 바뀐 거예요, 애가. 에픽세븐의 기존에서 기존엔 피브이피에 어떻게 해서 써봐라고 내놨던 영웅인데 도저히 피브이피에 못 쓰니까 아 도저히 우리는 포기했어요 하면서 피브이로 바꾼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그걸 해줘야죠. 이건 리콜을 해줘야죠. 이건 리뉴얼 시킨 거, 이거 아예 컨셉 자체를 리뉴얼 시켰기 때문에 이건 리콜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그러면 리콜 해주면은 피브이피 쓰시던 분들은 리콜 다 하면 되는 거고, 피브이 쓰시는 분, 피브이에서 쓰시던 분들은 그냥 기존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고. 근데 확실히 피브이 컨텐츠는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예, 피브이는 확실히. 근데 이건 피브이피 하시는 분들한테 타격이 큽니다. 에르발렌 진짜 극소수로 피브이피 쓰시던 분들은. 근데 이건 너무 너무 극단적이잖아, 이거는. 왜냐면 저도 예전에 에르발렌 피브이피에서 쓴다고 세팅했었어요. 아마 옛날에 제 에르발렌 리뷰 영상 보시면 알 겁니다. 피브이피용으로 나온 거잖아. 그래서 피브이피 어떻게 해서 써먹으려고 아, 아마 그때 에르발렌이 그 탱커, 그러니까 눕덱들 있잖아. 눕덱들 카운터로 썼잖아요. 기억나시죠, 다들? 에르, 그러니까 에르발렌 초창기 컨셉이 뭐냐면 눕덱을 찍는 피브이피 딜러라는 컨셉이었어요. 초창기 컨셉이. 근데 이제 메타가 바뀌면서 에르발렌이 이제 땅속으로 묻혔죠. 네, 에르발렌 피브이피 쓰시던 분들한테는 이거 완전 독이 됐고, 피브이한테 쓰시, 피브이로 쓰시던 분들, 쓰, 쓰시던 분들은 그대로 쓰시면 되고, 피브이피로 봤을 때는 그냥 너프가 아니라 매장이고요. 피브이로 봤을 때는 좀 상향을 받는 게 맞습니다. 상향을 받는 게 맞아요. 왜냐면 속증 있고 공버프 주고 이런 식으로 했, 했기 때문에. 이거 봐요. 반각도 여기다 다 줬잖아 이제. 원래 그 소울번이 왕위 계승에 왜 줬냐면 이거 피브이피에서 연계해서 쓰라고, 피브이피에서 연계해서 쓰라고 왕위 계승에 소울번을 준 거예요. 어차피 피브이는 반격 안 쓰잖아요. 어차피 피브이는 반격 안 쓰니까 그냥 속증이랑 추가 턴 줘서 공증까지 줬으니까 그렇게 해서 최대한 써라, 그런 소리입니다. 그 에르발렌 피브이에서 써보신 분들 알아요. 에르발렌 피브이에서 생각보다 좋습니다. 에르발렌은 그냥 피브이용으로 그냥 빠이빠이입니다. 아마 막국수에서 괜찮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자, 여기 써있는 거 봅시다. 에르발렌 자신보다 최대 생명이 높은 대상을 높은 피해를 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나 다른 영웅에 비해 특정한 강점이 부족했습니다. 이에 토벌 보스나 엘리트, 봐봐요. 여기 써있네. 이에 토벌 보스나 엘리트 몬스터 같은 강적의 전투에서 에르발렌 더욱, 더욱 능동적으로 할 수 있도록 변경했대요.
요거는 좀 얘기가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스마게 쪽에서도. 피브이피 했던 사람들한테 무슨 죄야 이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아무튼 요거 에르발렌 지금 말이 많아요. 그 다음에 시에나. 시에나는 상향을 좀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은 게 시에나를 제가 또 애정으로 많이 쓰거든요, 생각보다. 자, 봅시다. 그러니까 기존 효과는 똑같은데요. 어떤 게 추가됐냐면 이제 시에나가 아군 케어 효과가 증가했어요. 아군 케어 효과로 이 턴간 보호막, 그리고 자신에게 이 턴간 속도 증가. 속도 증가를 왜 줬냐면 시에나를 세팅하다 보면은 공격력, 생명력, 방어력을 올려야 돼요. 그리고 효과 적중도 올리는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는 효적까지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세, 속도 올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속도도 올려야 돼요. 시에나는 다 올려야 돼. 다 올려야 돼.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좀 커버하고자 속증을 줬습니다. 자신에게만. 아군에게는 쉴드, 그리고 자신에게는 속증. 그리고 나서 전장의 가오는 그대로 들어갑니다. 전장의 가오는 이제 그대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어차피 무죄 강화 효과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더 좀 바뀌긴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일 턴간 무작위 강화 효과를 아군 전체에게 줬었잖아요. 이제 아군 전체 강화 효, 이제 무작위 강화 효과가 아니라 아군에게 보호막, 자신에게는 속도 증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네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시에나 치저 조금 더 올려주면 좋지 않았나? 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시에나 쓸 때 하면은 이 패시브가 발동을 안 해. 맨날 치명 떠, 맨날. 왜 그러는 거야? 보호막 그 개수는 나와봐야 알아요. 얼마나 될지 나와봐야 알아요. 그 다음에 용살자의 일격, 이거 삼스거든요. 그러니까 삼스가 원래 백 퍼센트 확률 명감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이제 뭐가 추가됐냐면 일 턴간 도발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반격이 삼 턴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시에나 쓰시던 분들만 알아요. 항상 시에나가 그 비는 공백이 있었어요. 뭐 때문에? 반격이 끊겨가지고. 그때가 제일 위험한 순간이거든. 근데 그거를 이번 상향으로 완전 떡상을 시켰어요. 이 일 턴 차이가 진짜 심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시에나는 제가 봤을 때 지금 벨페 중에 가장 수혜자가 아닐까 싶어요. 지금 여태까지 읽어드린 것 중에서 시에나가 가장 수혜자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아마 시에나 이제 저항 좀 올리는 세팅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바뀌었냐? 전용 장비 옵션이 바뀌었어요. 전장의 가호, 이거는 이제 계속 나와봐야 돼요. 전장의 가호 보호막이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커요. 이것도 커요. 용살자 일격이 원래 이 턴간 공증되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반격, 반격이 삼 턴으로 바뀌었잖아요. 똑같이 삼 턴으로 바뀝니다. 똑같이. 어, 상향 진짜 많이 받았네요. 그 다음에 대족장 카와나. 대족장 카와나 같은 경우에는 예열이 너무 길어서 횟수를 줄였어요. 오 회에서 삼 회로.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예열만 줄여준 거예요. 아, 저도 카와나를 이제 카이드에서 쓰고 있는데 진짜 깡패입니다. 초깡패예요 그냥. 그 다음에 어, 어, 리코리스. 리코리스 같은 건 요거는 볼 필요 없고 요거 전직 기준으로 보면 되는데, 아군 약화 효과를 이 턴 감소시키고, 원래는 이제 리코리스 설명이 논문이었거든요. 근데 리코리스도 한번 밸패를 받은 거예요. 근데 리코리스는 너프도 받았지? 너프도 먹었었지? 근데 리코리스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냥 싹 다 갈아엎었어요. 그냥 갈아엎었습니다. 갈아엎었어요. 그러니까 리코리스는 리메이크예요, 여러분들. 리메이크입니다. 아군 전체 약화 효과를 이 턴 감소시키고 창술로 적 전체를 공격하여 팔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속감, 속박을 발생시킨대요. 이제 이런 효과가 아니라 약간 진짜 말, 맞아요. 보급형 디리백 같은 느낌입니다. 보급형 디리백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고, 이제 쿨타임이 오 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디리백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그 디리백 없어가지고 꼬하신 분들이 좀 많았었어요. 아마 그것 때문에 문의도 했었던 것 같고, 왜냐면 디리백 같은 그 스킬 가지고 있는 영웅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대체소 보급형이라 대체할 수 있는 영웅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안 그래도 이제 리코리스의 역할, 이 기존의 역할이 이제 없잖아요. 없다 보니까 그냥 아예 리메이크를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역할이 아예 바뀐 거예요. 원래 쓰던 리코리스, 원래, 원래 리코리스 역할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역할로 이제 리코리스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이거 에르발렌이랑 똑같은 거예요. 에르발렌이랑. 아예 지금 성향이 바뀌었어요. 근데 물론 에르발렌은 좀 심하고, 애는 애초에 컨셉 자체가 그랬던 거니까 심하고, 이제 리코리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피브이피에서 예전에 좀 썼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묻혀서 어차피 피브이피 영웅에서 피브이피 영웅으로 바뀐 거니까 상관, 상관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래도 좋은 쪽으로 바뀌었으니까 나쁘진 않, 않아요. 근데 바뀐 게 좋아요, 리코리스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 리미, 리메이크가 됐습니다. 리코리스는 완전 리메이크예요. 완전 리메이크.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빙결의 룬. 턴 시작 시 자신이 약화 효과 상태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확률 공증을 또 발생시킨대요. 그러니까 디버퍼를 케어하면서 서브 딜링을 할 수 있는 캐릭이에요. 예, 이번에 컨셉 확실하게 잡아주네요. 그 다음에 율령입니다. 율령도 캐릭터가 되게 이쁘게 나오고 컨셉 자체도 나쁘지 않게 나왔었어요. 아군을 서포트하는. 근데 쓰기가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좀 상향을 해줬습니다. 효과를 넣어줬어요. 약화 효과 일 턴을 감소시키고요. 아군 전체 공증을 줬어요. 어, 이거 좋은데? 이거 피브이에서 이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율령이 그냥 이뻐가지고 쓰고 싶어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희소식이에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공증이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으로 좀 효과를 주긴 했어요. 공증이 약화 효과 일 턴 감소까지 같이 줬으니까. 근데 쿨이 좀 아쉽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율령도 상향됐고요. 아로엘. 아로엘은 제가 봤을 때 전직 준비하는 것 같아요. 전직. 예. 딱 봐도 전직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강화 효과 해제가 각각으로 바뀌었고요. 각각으로 바뀌면 좋은 게 그 각각의 확률이 있어서 그래요. 각각이 아니었을 때는 그 통으로 실패하면은 그 통 전부 두 개 해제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각각으로 했을 경우에는 하나는 해제하지만 하나 못할 경우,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어, 이건 좀 좋은 겁니다. 각각은. 그다음 피해량이 증가했고요. 소울번을 효과 발생 백 퍼센트로 줬어요. 이거 괜찮은데? 그다음 호의. 전투 시작 시 턴 종, 턴 종료 시 전투 시작 시와 턴 종료 시 자신의 일 턴과 호의를 발생시킵니다. 자신에 제한 아군이 단일 공격 피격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 십 퍼센트. 이거 그거 아니야? 아티 중에 하나 있잖아. 행동 게이지 올라가는 거. 힐라그레스였던가요? 그 효과를 준 것 같네요. 패시브로. 아, 요거는 제대로 개수를 고쳤네요. 공개수가 필요가 없죠, 얘는. 그쵸, 생개수로 주는 게 맞지. 그 다음에 방어태세 유지. 이건 뭐 각성으로 봐야죠. 아군 전체에게 보호막. 그러니까 이제 알오엘이 아군을 케어하는 능력이 되게 부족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런 식으로 좀 바꿔줬네요. 이거 딱 봐도 지금 전직 준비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전직 받으면은 생각보다 좋아질 것 같네요. 이 상태로 봤을 때는. 근데 이렇게 되면 조금 필리스랑 겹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포지션 좀 필리스랑 겹치는 것 같기도 해. 살짝.
나 아티팩트 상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영린이 떡상을 했어요. 떡상을 했어요. 말도 안 되게 떡상을 했어요. 영린 진짜 좋아집니다. 기본적으로 치약 십오 퍼센트 무조건 주고요. 그 다음에 행동 게이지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증가시키는데, 이거 자신의 턴에 추가 공격 후 행동 게이지 발생하는 거잖아요. 이거 알렌시아 써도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레미 써도 되고요. 전사티잖아요. 쓸 수 있는 용이 꽤 있어요. 특히 알렌시아 같은 경우에 쓰면 진짜 좋지. 아, 진짜 떡상했네 이거. 아, 이거 영린 존버하신 분들은 진짜 대박 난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 또 추가 공격하는 영웅들 계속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전사류는 그런 게 많, 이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참고로 자신의 턴에 추가 공격이에요. 자신의 턴이 아니었을 때 반격, 협공 이런 건 안 나갑니다. 어, 혹시나 오해하지 마세요. 자신한테 추가 공격만 나가요. 대표적으로 알렌시아랑 그리고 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양날검 디크레센트인데, 디크레센트가 떡상을 했습니다. <laughs> 기본 회피를 이십 퍼센트를 줘버리고요. 피격 시 공격이 빗나갔다면 최대 삼십 퍼센트 확률로 반격을 한다고 합니다. 그치, 침묵 같은 거 이거 쓸모도 없잖아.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네요. 음, 아티는 생각보다 많이 좋아지네. 회피 아티 하나가 더 추가됐다는 거는 좋은 소식이긴 합니다. 그리고 반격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회피하고 잘못하면 반격맛까지 볼 수도 있어요. 잠비 전용 아티. <laughs> 와, 잠비가 이렇게 상향을 먹나? 야, 요즘 잠비 완전 죽었었잖아요. 다들 아시죠? 요즘 잠비 진짜 어디 쓸 곳도 없었던 거 너무 힘들었잖아. 간간히 쓰긴 했어요. 간간히. 간간히 이제 패잔이라고 해가지고 패기 걸고 잠비 삼수로 이제 녹여버린 약간 그런 역할을 썼었는데, 야, 이거 잠비 이거 반격까지 하면은 쓸만하겠네. 이러면 이제 앞 탱잠비. 제가 봤을 땐 이 양날검 디크레센트가 강화가 좀 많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거 탱잠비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탱잠비. 흡혈 탱잠비. 다시 잠비의 시대가 오나요? 라기에는 조금 힘든 게, 일단은 그 공격을 안 하고 그 잠비의 회피를 지우는 영웅들이 너무 많아요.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잠비를 요즘 못 쓰는 이유가 잠비가 구려서 못 쓰는 게 아니라 잠비의 회피 버프를 자꾸 날려버리니까 못 쓰는 거예요. 뭐 빗젤리카라든지 아니면은 지리아스라든지 뭐 이런 영웅도 있잖아요. 이런 영웅 때문에 못 쓰는 거라. 아무튼 그래도 그런 영웅들 아니면 이제 잠비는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월 사일 밸런스 조정 사전 안내 패치를 살펴봤고요. 아무튼 요거 에르발렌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불신자 리디카도 솔직히 이것도 아까 문제 좀 말씀드렸죠. 그나마 이번에서 건진 거라고는 율령, 리코리스, 그 다음에 셰나는 완전 떡상이에요. 셰나는 완전 떡상이고, 대족장 카와나도 예열이 줄어들었고, 리코리스는 완전 그냥 여-, 보급형 디리벳으로 바뀌었고, 율령도 쓸만해졌고, 아로일은 전직 준비하는 것 같고, 나 아티 두 종류는 완전 떡상했고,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진짜 불신자 리리카 엘, 에르발렌 이거 어떡하니. 에르발렌은 지금 난리 났고요. 피오이피로 키워, 키웠던 분들 아예 난리 났고요. 불신자 리리카 같은 경우는 진짜 의미 없는 벨페가 되었고요. 뭐 별자리를 나중에 바꿔주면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내용 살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